본문은 이 거지 나사로가 죽어 천사들에게 받들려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갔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바로 천국에 들어간 거예요. 과연 천국은 어떤 곳일까요? 천국은 실제하는 장소입니다. 예수님은 천국을 가리켜 아버지의 집이라고 묘사하고 있어요. 이것은 가정을 의미하지요. 천국은 추상적인 개념이 아니라 하나님과 성도들이 아버지와 자녀로서 복된 사귐이 실현되는 구체적인 개념을 가진 장소라고 할 수가 있어요. 예수님은 더 나아가서 그 집에는 거할 것이 많도다 라고 하신 것처럼 천국은 먹고 자고 하는 일상생활이 가능한 매우 실제적인 장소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성도가 죽는 순간 마치 잠에서 깨어나듯 눈을 뜨게 되면 우리는 어느새 천국의 맨션에서 새로운 영광스러운 새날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천국은 예수님이 계신 곳입니다. 지옥이 마귀와 귀신들을 위해 예비된 곳이라면 천국은 예수님이 계시는 곳이에요. 그곳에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들어가서 영원히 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천국에 들어가는 순간 예수님과 함께 있기를 간절하게 바랬던 우리의 소원이 한순간에 성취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또한 예수님을 완전히 닮게 될 것이며 예수님의 영광에 참여하게 될 것이고 예수님과 함께 왕노릇하게 될 것입니다. 만일 천국에 예수님이 계시지 않는다면 황금 거리, 궁궐 같은 저택, 찬란한 옷, 그리고 영광스러운 면류관이 다 무슨 소용이 있단 말입니까? 예수님을 만나 뵙기를 학수 고대하면서 그분을 만날 때 부끄럽지 않도록, 책망받지 않도록 맡겨주신 일에 충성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천국은 성도의 유일한 소망입니다. 신앙 선배들은 믿음으로 죽었다는 거예요. 죽을 때도 믿음. 어떤 믿음이었습니까? 아직 가보지도 않았고 보지도 않았지만 주님이 약속하신 천국에 대한 약속을 굳게 붙드는 믿음. 그래서 이 믿음을 가지고 이 땅에 사는 동안은 자신을 나그네라고 소개했다는 것 아니에요? 그리고 정말 말뿐만이 아니라 실제로 나그네로 살면서 자기가 태어난 고향보다 더 나은 하늘 본향을 사모하며 살았다는 거예요. 천국에 대한 소망이야말로 우리에게 남은 마지막 한 가지 약속이란 사실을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해 말씀해 주신 모든 약속들은 하나도 빠짐없이 다 이루어졌어요. 그리고 이제 남은 한 가지 약속, 다시 말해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 우리를 천국으로 이끌어 주신다는 이 약속이 우리는 이루어질 줄로 믿고 살아가는 줄로 확신합니다. 죽음도 슬픔도 없습니다. 더 이상 질병도 고통도 없습니다. 염려와 근심도 없을 것입니다. 이 소망을 가지고 인생의 풍랑 가운데서 죽을 고생하며 살고 계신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엄청난 위로와 은혜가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도 그곳에 가시겠습니까?